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오늘도 댓글 읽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지난번에 투표 4등차 주행 테스트 영상 찍었을 때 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댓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다공님께서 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우와, 제작자님, 쏘렌토 등등 진짜 실제같이 자동차들이 추가되니까 너무 재밌어요. 구독 꼭, 좋아요 꼭. 아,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하트 드리고요. 아, 실제 같은 <laughs> 아직 정말 그 일반 차들, 다른 차들은 실내가 너무 안 꾸며져 있어가지고 제가 꼭 시간 날 때 좀 더 꾸미고 앞으로 차들 더 완성도 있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음철웅님. 아, 저희 음철웅님, 저희 진짜 저희 열혈 3D 운전교실 이용자이십니다. 구독자이십니다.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는 분이고요. 제작자님, 지금 뭐 하시나요? 물음표. 당연히 댓글 보고 계시겠죠. 크크. <laughs> 아무튼 빨리 제작자님이 열심히 만드신 쏘렌토 운행해보고 싶네요. 아, 음철웅님, 지금 뭐 하시나요? 당연히 지금 음철웅님 댓글 보고 있습니다. 어우, 정확하게 맞추시는데요. 대단하십니다. 음철웅님 다시 한번 댓글 감사드립니다. 쏘렌토 잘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대중교통 영상 상영소 대한민국님, 항상 고생하십니다. 눈물 땡땡 응원하고 있습니다. 힘드실 텐데 좀 쉬엄쉬엄 하세요. 흐흐. 답글이나 하트 감사요. 예, 제가 답글은 못 달아드려도 이렇게 영상으로 제가 대신 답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하트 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좀 힘들 때도 많고 직장일 하면서 시간도 안 나고 그래서 빨리 못 해드려서 마음이 좀 어려울 때도 있는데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글을 보면은 힘이 납니다. 아, 감사합니다. 힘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이분 푸사가 참 <laughs> 뽕빠기님, 아, 봉빠기님, 푸사가 참 되게 행복한 표정이신데요. 다른 일반차 실내 개선 욕망. 아, 맞습니다. 다른 일반차들 실내가 완전히 이상하죠. 완전히 이상하죠. 제가 가장 초창기에 만들었던 실내라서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실내들 하나하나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봉빠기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트 뿅뿅 드리겠습니다.
버터슬라임님, 저 지금 3D 운전교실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 영상 올리고 나서 알림이 갔는데 그때 아마 3D 운전교실 하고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런 댓글을 보면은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하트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깐풍기 냄새가 풍기네 님, 깐풍기 냄새가 풍기네 님. <laughs> 아이고, <laughs> 재밌게도 이름 만드셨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기어는 분명 P에 초록색 표시가 되어 있는데 왜 뒤로 되어 있지? 왜 뒤로 되어 있지? 먼저 하트 먼저 드리겠습니다. 뿅뿅. 왜 뒤로 되어 있냐면요, 지금 이 영상은 제가 핸드폰으로 한 게 아니라 그 PC에서 3D 운전교실 만드는 유니티 3D라는 게임 만드는 프로그램 안에서 제가 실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로 할 때는 제가 그렇게 설정이 되게 돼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할 때는 절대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해가 가시나요? 컴퓨터로, 게임 만드는 프로그램에서 저렇게 그냥 제가 테스트 삼아서 할 때 저런 식으로 됩니다. 댓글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나 봐요. 좋아요 21번 달아주셨고 답글을 12개나 달아주셨네요. 자, 병수님, 이분 프사가 KTX인가? 아무튼 기차를 좋아하시는 분 같으십니다. <laughs> 철덕. <laughs> 자, 먼저 하트 뿅뿅 드리겠습니다. 제작자님, All New 말리부도 추가해주세요. 말리부 좋은 차죠. 저도 말리부를 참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참 튼튼하고 안정적이고 좋은 차입니다. 나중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자동차 투표를 할 때 후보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아닙니다. 나중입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류가 너무 많아서 댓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10분이나 해주셨네요. 자, 유부초밥님, 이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흐흐. 근데 제작자님, 영상에 싫어요 누른 사람이 있어요. 눈물 땡땡. 3D 운전교실이 얼마나 재밌는데 눈물 땡땡. 제작자님 싫어요. 받았어도 힘내세요. 아자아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하트 땡땡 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항상 궁금한데요. 제가 영상을 올리면은 제가 아무리 좋은 영상을 올려도, 심지어는 제가 구독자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이렇게 선물을 올려드리는 영상을 올려도 이 싫어요를 누르는 사람들이 있으세요.
일단 분명한 거는 저는 안 눌렀습니다. 저 3D 운전교실 제작자 저는 안 눌렀고요. <laughs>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누가 눌렀는지 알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직접 누르신 분이 여기 댓글에다가 내가 눌렀어요 이렇게 써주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정말 끝까지 모르는 내용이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싫어요 누르신 분이 계신다면은 제가 뭐라고 안 그럴 테니까 괜찮으니까 혹시나 댓글로 내가 했어요 <laughs> 눌러주시면은 저와 많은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이 풀릴 것 같습니다. 아니, 상관없어요. 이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 감사한데 싫어요 눌러주시는 분들도 그래도 저희 3D 운전교실을 이용해 주시는 분이고 그래도 뭔가 관심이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싫어요도 눌러주시는 거거든요. 진짜 그런 분들은 감사한데 정말 어떤 분들은 아무것도 댓글도 안 쓰고 좋아요도 안 누르고 싫어요도 안 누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같이 참여해 주시고 좋아요나 싫어요 눌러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해요. 누군지. 진짜 궁금하네. <laughs> 아니 진짜 나중에 한번 싫어요 누르신 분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싫어요 누른 이유도 궁금해요. 왜 눌렀는지. 네, 싫어요 누르신 이유 좀 나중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부초밥님 감사합니다. 자, 우동식님, 3D 운전교실 제작자님, 업데이트 늦어도 괜찮아요. 3D 운전교실 제작자님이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흐흐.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건강을 챙겨주시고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에 컨디션 조절을 못해서 막 밤늦게까지 작업하고 오류 고치고 막 그래서 막 몸살 감기 걸려있고 막 그러니까는 너무 힘이 드는데 지금은 조금 컨디션을 조절을 좀 하고 있는데 진짜 뭐든지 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건강해야지 뭐든지 할 수 있죠. 우동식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동식님 또한 건강하십시오. 자, 아까 전에도 초밥님 있었는데, 유부초밥님 있었는데, 여기 또 초밥티비님이 있습니다. 초밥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푸사에 오, 맛있는 초밥 그림이 사진이 있는데, 어이구, 감사드려요. 그리고 하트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드리겠습니다. 초밥티비님 감사합니다.
자, 현애드의 부계정님, 4등차는 240마력으로 해주세요. 쏘렌토가 240마력이거든요. 하트 뿅뿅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 쏘렌토가 240마력이었군요. 알겠습니다. 그거에 맞는 제가 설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현애드의 부계정님 감사드립니다. 류동민TV님, 엔진 소리도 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엔진 소리. 아, 요게 좀 어려운 부분인데 엔진 소리도 제가 좋은 거를 찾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D 운전교실 최고! 감사합니다. 3D 운전교실 마니아님, 와, 이름까지, 채널 이름까지, 채널명까지 3D 운전교실 마니아로 해주셨는데요. 아, 진짜 하트가 여러 개면 여러 개 드리고 싶은데 제가 하나밖에 드릴 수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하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그리고, 류동민 TV님 아까 전에 또 있었는데, 아, 똑같은 분이시네요. 속도가 조금 빠르게 나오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아무튼 제가 적정한 속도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하트 뿅뿅 드리겠습니다. 다크포스님, 드디어 쏘렌토 차례군요. 아, 이분 많이 기다리신 분 같습니다. 이게 투표를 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고, 많은 세 번째 차까지 만든 후에 이 네 번째 차, 4등 차까지 기간이 많이 걸렸는데요. 아, 많이 기다리신 분 같습니다. 하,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틱스님, 와, 빨리 업데이트 됐으면 우리 아빠가 쏘렌토 R이지만 저 차만 탈 수 있을 것 같네요. 크크, 항상 수고하십니다. 제작자님 힘내세요. 하트. 저도 하트 드릴게요. 아, 참, 빨리 업데이트를 해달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아, 저도 그런 댓글을 많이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아, 제가 사실 1월 달에 정말 많이 바빴거든요. 직장 일이요. 저는 게임 회사에 다니는 직원이 아니라 그냥 일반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을 빨리빨리 하고 남는 시간에 3D 운전 교실을 만들고 있습니다. 취미로요. 근데 너무 바쁘고 일도 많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1월 달에는 부족했습니다. 빨리 업데이트를, 시간만 많았으면 진작에 업데이트를 해드렸을 텐데 업데이트를 못 해드려서 참 죄송하고요. 제가 보니까는 2월 15일, 16일부터인가 설날이 시작인데 제가 설날 전에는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설날 전에, 늦어도 설날 전에는 해드리고요. 빠르면 그 전에라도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겠습니다. 늦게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이제 댓글 한두 개만 더 읽고 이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팅어 티비님, 핸들 진짜 같군요. 아, 맞습니다. 핸들이 진짜 저 차의 핸들을 제가 가져와서 편집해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진짜 같은 겁니다. <laughs> 댓글 해주셔서 감사하고 하트 드리겠습니다. 뿅뿅. 자, 마지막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구독 안 하면 이 사진 네 미래 여친님. 잠깐만, 프사 사진 누구야? <laughs> 최순실. <laughs> 아니, 최순실이 이상한 머리를 하고 있네. 아무튼 구독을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영상 볼 때 풀 악셀인 것 같은데 속도가 느리네요. 좀 더 빠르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실제 업데이트 할 때는 좀 더 빠르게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뿅뿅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댓글을 읽어드렸고요. 시간 관계상 많은 댓글 읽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오늘 토요일 밤이고 내일 일요일인데, 잘 주무시고요. 이제 내일 또 즐거운 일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열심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은 제가 쉬는 날입니다. <laughs> 주일은 쉽니다. <laughs> 네, 3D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댓글 읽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